아모스서 5장 4절입니다. 구약성경 1278페이지입니다. 아모스서 5장 4절부터 우리 8절까지 읽고자 합니다. 이 아모스서 5장 4절부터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라도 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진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아멘. 오늘은 새벽에 아모스를 보고 있습니다. 아모스는 목동이었습니다. 그런데 목동인 사람을 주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맡기셨습니다. 이것을 누가 믿겠어요? 제사장도 아니고 선지자처럼 보이지도 않고 그는 목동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께서 맡긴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선지자였습니다. 그 아모스가 아모스를 통하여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이 5장 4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는 이 목동 아모스는 지금 여호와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주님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우리는 지금 이 새벽에 여호와를 찾으러 왔습니다. 우리들의 인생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과 풀어야 될 숙제들이 있지만 그것을 풀기 전에 먼저 그분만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찾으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게 주를 찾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그들에게 심판이 있겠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됐죠? 너희는 여호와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 다음에 말합니다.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라. 이 베델과 길갈, 브엘셰바는 예배 드릴 때 가는 곳이에요. 예. 베델과 길갈이 어딥니까? 엘리야 선지자가 선지자들의 무리들을 두 군데 있었어요. 그 두 군데가 베델과 길갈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고 주님의 뜻을 찾는 사람들이 당연하게 엘리야가 선지자 제자들을 모여있는 두 곳, 거기가 베델과 길갈이에요. 그런데 지금 거기를 가지 말라는 거예요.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가지 말라. 브엘셰바로도 가지 마라. 구약 성경 전체에 브엘셰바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곳이고 이 하나님의 많은 역사가 이 브엘셰바, 맹세의 우물, 이 언약의 우물에서 일어났잖아요. 그런데 거기를 가지 말라는 거예요. 거기를 가지 말고 6절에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두려운 것이요. 대한민국에 여러 모임들이 있잖아요. 여러 집회들이 있어요. 여러 집회에서 하나님을 찾는다고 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으러 가는 곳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선지자 목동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를 찾으러 가는 곳, 베델과 길갈, 브엘세바, 이곳을 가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엘리야 때로부터 베델과 길갈, 아브라함, 이삭, 이때로부터 브엘세바는 늘 하나님을 만나는 곳, 역사하시는 곳, 도움을 얻는 곳이었는데 거기를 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걸 누가 믿겠어요? 그런데 이 선지자 목동 아모스를 통하여 주님이 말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의뢰의 예배하러 모이는 곳, 거기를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이 오히려 죄악이 쌓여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정말 두렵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광화문이건 여러 군데서 전국의 곳곳 도시마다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찾고 있어요. 그런데 모이기만 하지 회개하는지 묻게 됩니다.
많은 목사들이 말씀을 전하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너는 벙어리 개다. 이 한인교회 목사들은 벙어리 개다. 마땅히 외쳐서 깨워야 될 개가 짖지 못하는 것처럼 두려워요. 정말 두려워요. 정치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고 말해요. 수많은 교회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정치에 대한 말을 하는 게 아니라요. 지금 한국에는 정의가 무너졌잖아요. 대통령도 탄핵하고 국회에서 대통령도 파면시켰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재판소의 불의가 드러났어요. 이것이 7절에 해당됩니다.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이거야말로 헌법재판소, 국회의원들, 그 법으로 주장하는 사람들, 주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주님은 사람을 찾아요. 언제나 의인을 찾습니다. 소돔 고모라가 불심판 받기 전에도 주님은 의인을 찾았습니다. 의인을 찾으면 용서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겨우 겨우 그 서너 명이 소돔 고모라의 불심판에서 겨우 롯과 그의 가족만이 불심판에서 구원을 받았잖아요. 주님은 언제나 의인을 찾습니다. 그리고 의인이 아니면 주님은 주를 찾아서 찾는 사람을 회개케 하십니다. 한국 교회에 저렇게 많은 대규모 집회가 모이는데요. 거기에 강조점이 회개가 아닌 거예요. 그저 예배라고 말해요. 예배라지만 여러분, 한국 교회가 회개할 것을 드러나는데 그저 이 정부의 악한 악한 처소들, 이 헌법재판소, 국회에 대해서 그들의 죄들도 드러내고 있잖아요. 주님은 사람을 찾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6.25 때 낙동강 전선과 똑같습니다. 낙동강 전선이 무너지면 대한민국은 공산화 될 뻔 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 주셔서 유엔군을 보내고 인천 상륙작전을 일으키게 했습니다. 우리는 낙동강 전선에서 정신이 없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역사를 살펴보고 나니까는요, 중국의 공산당들이요, 인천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을 했더라고요.
중국의 공산당들이요, 이 북한군에 편지를 보냈어요. 북한군에. 뭐라고 했냐면 인천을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이 미국의 움직임도 중국 공산당들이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북한군들에게 말했어요. 인천을 지켜야 된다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유엔군을 보내서 인천 상륙 작전을 하게 하셨죠. 그때 대한민국은 우리 스스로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러시아의 도움을 입어 하나님이 없는 공산당 러시아와 연합된 북한군들이 6.25에 어려움이 있었는데 지금이 제2의 6.25와 같습니다. 지금 한국은 스스로를 지킬 수 없는 부정선거로 어떻게 이 대한민국의 부정선거를 이 미국 뉴스에 나오고 있어요. 지금 폭스 뉴스라고 하는 곳에 대한민국의 상황이 이번 선거가 부정선거가 될 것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사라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대선을 하고 있는 이 두 달 동안 정말 우리가 회개하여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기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두 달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낙동강 전선처럼 그렇게 지켜야 될 때입니다. 주님은 지금 기도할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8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땅의 사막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놀랍게 지금 아모스 때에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하여 지금 주님이 심판하려고 하십니다. 불심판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들의 상황에 대해서 7절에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이 사람들은 우리나라의 헌법재판소와 같습니다. 국회와 같습니다. 정의를 쓴 쑥으로 바꿔버렸습니다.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찾으라. 여호와를 찾으면 살리라. 여러분, 이 두 달 동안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특별한 시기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놀랍게요, 그 옛날에 주님이 별들을 이름으로 부르세요. 묘성, 삼성은 오리온이죠.
예. 묘성과 삼성, 이 별들을 주님이 만드신 분이시잖아요. 그분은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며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분, 그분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분은 자연을 다스리시며 별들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을 찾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새벽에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 그분은 천지를 지으신 그분이고 별들을 지으시고 별들을 세시며 그 별들을 이름으로 부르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별들의 이름은 우리가 지은 게 아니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아담이 지은 이름들은요, 이 땅의 만물들에 대한 이름은 아담이 지었죠. 놀랍게요, 성경에 별들의 이름은 하나님이 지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묘성과 삼성. 삼성은 그렇게 한국에서 많이 알려지는 오리온이에요. 오리온의 별이 별 셋이에요. 그것이 띠로 되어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이 전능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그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어디냐면은 욥기 9장입니다. 욥기. 이 고난 많이 받은 욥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이제 욥기를 못 찾고 있어요. 예, 욥기, 예, 욥이 이 고통 속에서도요, 이런 주님을 바라요. 욥기 9장 7절부터 읽겠습니다. 그가 해를 명령하여 뜨지 못하게 하시며 별들을 가두시는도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니라. 여러분, 놀랍게요, 욥이 이 극악한 고통 속에서도요, 이렇게 하늘의 별을 지으신 창조주를 바라보는 거예요. 저는 주님께서 창조주를 바라보게 하시는 것을 역사의 주님, 창조의 주를 요즘 배우고 있습니다. 마지막 구절인데요. 욥기 38장 31절입니다. 이 극악한 고통 속에서 있는, 슬픔 속에서 있는 욥이 이렇게 말합니다. 욥기 38장 31절부터 우리 38절까지 읽겠습니다. 38장 31절부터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네가 묘성을 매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너는 별자리들을 각각 제때에 끌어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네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예, 아까 읽은 것은 욥이 고통 속에서 별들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데요. 이 38장에서는요, 지금 여호와께서 욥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묘성을 매며, 놀랍게요. 묘성은요, 이 화국이라는 꽃인가요? 덩어리예요. 묘성은. 신기하게 이 천문학이 발달해서 망원경이 발달하고 나니까 알게 된 거예요. 묘성은 묶여져 있어요. 묶을 수 있느냐? 별들이 따발로 묶여 있어요. 그 다음엔요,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놀랍게요. 삼성은 별 셋이요, 띠, 벨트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오리온 별이 삼성인데요. 이것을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이걸 누가 알겠습니까? 지금이야 이 천체 망원경이 발달한 다음에서야 이게 띠로 된 것을 이제서야 알게 됐어요. 누구예요? 이분이 창조주 하나님 그분입니다. 여러분, 삶의 어려움과 눈앞에 해결해야 될 많은 문제 속에서요, 우리가 이 육으로 인하여 이 문제에만, 땅의 문제에만 잡혀있지 아니하고 이 새벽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천지를 지신 하나님, 그 광대하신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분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이 불의 가운데 잡혀 있으며 정의를 쓴 쑥으로 만들고 있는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대통령도 탄핵에 파면시키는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언론도 거짓말이 가득 차 있고 불의가 국회에 가득 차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주님, 교회가 빛을 잃어버리고 소금의 맛을 잃어버린 때에 살고 있나이다. 주님, 이 마지막 대통령 선거에 하나님 회개의 역사가 교회들이 회개하게 하시며, 오 주님, 저희가 이 땅에서, 이 미국 땅에서도 저희가 기도할 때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 주님, 미국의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이기고 이 Stop the Steal, 이 부정선거의 도둑질과 거짓을 이겨내게 하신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에서도 이 부정선거와 이 거짓말과 도둑질에서 주님, 교회가 빛이 되게 하시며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회복의 역사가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비가 오는 어두운 새벽에 나온 주의 백성을 축복하나이다. 주님, 새벽을 사는 주의 백성을 축복하나이다. 주여, 광명한 새벽별이신 예수님께서 인생의 어두움 속에서도 새벽별처럼 빛나게 하시며 길을 여시는 주여, 광명한 새벽별로 인생의 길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